When it comes to mountain and lakeside, looking at things, had already ordered our full. Why are they so close? Even better.
You found love in honeybee.
고인돌 역사박물관에 미래의 씨앗 심어요. 수천 년 이야기 품은 강화의 아침이죠. 골때녀 아레나 구장 함성 속에 물든 꿈, 골때녀 직관의 열정이 번져가요. 박하얀 허경희 선수, 석주 위원장님 반가워요. 강화대교를 건너 새로운 세상 향해 덕진진 성벽 따라 파도 소리 들리네. 강화 특산물 온기 속 인삼생 막걸리 한 잔, 강화의 다음 챕터 우리 손 안에 담아보는 거야. 조지대교 위 햇살 섬과 섬을 이어요. 수도권과 강화도 잇는 변화의 길이 열려. 시진포대 위에서 변화의 바람 불고 정족산 산만섬 품은 노란 등불 아래서 강화의 빛을 담아 함께 내일을 그려가요. 강화의 다음 챕터 우리 손 안에 담아보는 거야. 강화의 다음 챕터 우리 손 안에 담아보는 거야. 강화의 다음 챕터 우리 손 안에 담아보는 거야.